I'll bring you to the light, and it might taste bitter when you're answering to God. You can call me killer.
키퍼는 절대 먼저 뛰면 안 돼. 골키퍼는 무조건 먼저 뛰지 마라.
먼저 뛰면 안 된다.
왜냐면 5명의 키커가 오잖아요. 그럼 첫 번째 선수가 일로 차는데 그걸 늦게 뛰더라도 그 방향을 읽었다라고 보는 거야. 두 번째 선수가 차는데 이 골키퍼가 또 방향을 읽어. 그 다음에 이제 세 번째, 네 번째, 다섯 번째 차는 선수는 야 잠깐만, 저 골키퍼 방향 계속 읽네.
어디?
야 잠깐만, 마지막 순간에 나 오른쪽으로 찰 건데 아, 아니다. 왠지 읽었을 것 같아. 왼쪽으로 차야지 할 때 미스가 나. 보이시죠? 공이 떠나고 항상 뛰어. 지금도 보면 와, 끝까지 보고 뛰니까 공이 약간 뒤쪽에 있더라도 충분히 내 몸이 뒤에 있어서 힘을 쓸 수가 있는 거야.
딱 막. 아,
이 복근 힘을 써서 막을 수가 있는데, 아 이거 보세요. 공이 지금 떠났을 때 뛰잖아. 그러니까 물론 이게 예측을 했을 수도 있겠는데 뛰고 나서 이게 되게 낮았단 말이야.
그러네. 그래. 맞아, 맞아.
요렇게 낮은 거를 이렇게 막았다라는 것 자체가 굉장히 어려운 거예요.
손으로. 아.
근데 아까 그 아래로 막은 건 늦게 뛰었는데 막았다는 건 대단한 거예요. 진짜 그 아래 막은 거는.
박원남 선수 페널티킥 차는 거 보면서 공부해왔다고 하더라고요.
에이, 에이.
아니, 근데 그럴 수 있는 게
아, 네, 준비했습니다. 12강 때 동국대랑 경기한 거 보고 방향 알고 있었습니다. 저희 부모님이 제가 이제 4학년이라서 좀 맨날 이렇게 축구하고 동영상 보고 이런 거 좀 걱정 많이 하시는데 이제 저번 경기에 처음으로 보러 오셨었거든요. 근데 마침 신기하게도 인생 경기를 찍어버려서 제가 <laughs> 그래서 지금도 아버지가 보러 오셔가지고 좀 항상 부모님도 오셨, 아버지도 오셨고 하니까 더 좋은 경기 결과 보여드렸으면. 아, 골키퍼 사실 아마추어 축구에서 제일 1인분을 할 수 있는 제일 큰 포지션이 저는 골키퍼라고 생각하고요. 자부심 가지고 항상 하고 있고, 저는 뒤에서 플레이어들을 다 볼 수 있는 넓은 시야를 저 혼자 갖고 있기 때문에 제가 항상 말하면서 팀을 리드하기에 참 좋은 포지션이라고 생각합니다.
원남 is the first goalkeeper.
박원남 선수도 진짜 대단한 거죠.
아 진짜 저는 그래서 이게 너무 좋은 게 뭐냐면, 그러니까 이게 그냥 비록 아마추어 경기지만 이게 4부 리그가 될 수도 있고 5부 리그가 이런 식으로 좋아지는 거거든요.
이기고 싶어하는 열정이 있는 거지. 그렇지.
근데 와 진짜 원남 is the first goalkeeper다.
그렇지. 진짜. <laughs> 여러분, 운동 끝나고 씻지도 못하고 어디 가야 할 때 두 가지만 기억하세요. 여러분, 운동 끝나고 씻지도 못하고 어디 가야 할 때 두 가지만 기억하세요.
어때? 냄새?
이거 진한 남성향? 여자들이 좋아하겠다 이거. 축구하는 매너남의 필수품 swagger.
어때? 냄새?
진한 남.